자, 오늘 할 공포게임은 Ells Tales: Egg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서론 생략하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음... 엥? 일단 내가 여기 묶여있네요. 이게 뭐하는 게임인지 잘 모르거든요. 샷건 있고. 이거 내려봐. 아니야? 달걀. 어? 아, 이렇게 뛰어넘어야 돼? <laughs> 아! 어, 쉣. 알 깨졌. 아! 아! 깜짝이야, 씨! 아! <laughs> 아, 미안해. 어? 아, 닭들이 지켜보고 있네. 아, 그러네. 여기 톱니도 있네. 달걀 살려야 되나? 삿! 이렇게 넘기면 되는 거야? 언제까지 해야 되지, 이거? 어, 왼손은. 뭐야! <laughs> 왼손 눌렀더니 잘렸어. 어, 뭐야! 야, 뭐야! 어? 런이라 써있는데? 어씨. 뭐가, 뭐가. 와, 뭐야! 아! 야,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일단은 이거부터 그냥 해봐. 이거 말고, 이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이는데? 아! 아! 아, 그니까, 아, 그니까 이게 개수를 채워야 되는데 놀래키는구나, 자꾸. 아까도 뒤에서 소리 나고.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알아서 멈출 것 같은데? 하다 보면? 아! 어, 뭐야! 야, 빨라졌어, 뭐야! 야, 빨라진 거 에바야. 야, 다 꺼져. 뭐야! 야, 거울 뭐야! 헷갈려! 와! 됐다! 됐어. 어, 풀렸어. 레버 올려. 어, 야, 꺼져, 야, 꺼져. 꺼져. 아! 아! 아, 나 이거 내려야 될 줄 알고 내렸는데, 내리니까 이거 움직이네. 아! 아. 아, 진짜 개토 나오는데요? 아, 어떻게 무빙 쳐서 못 지나가나? 어, 얘 멈췄는데? 아, 제발. 여기 사이로 지나가진다면?
아, 이거 그러면 잘하면 무빙 되나? 무빙 각인데? 아, 무빙 안 될라나? 너무 좁아. 근데 잠깐만, 나 또 뭔지 좀 보게. 이거 뭐 버튼 같은 거 있던데 여기. 어, 열린다. 열리는데? 빨리 열려, 빨리! 아! 아, 다시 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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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풀어, 빨리. 야, 샷건 집어, 샷건. 야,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오면 뒤졌다. 야! 야, 안 쏴줘! 안 쏴줘, 샷건! 아니, 얘도 어떻게 보면 닭이니까, 어? 얘도 어떻게 보면 닭이니까 내가 달걀 들고 있으면 안 죽이지 않을까? 아, 됐습니다. 풀리고 여기서 계란을 챙겨. 계란 챙기고 내려봐. 뭐 돌아가도 상관없단 말이야. 계란 들고 갈게. 이거 계란 드는 게 맞아. 자, 아, 나 계란 들었다. 아니, 죽인다고 이렇게? 아니, 아니! 아, 아, 됐어. 그래, 됐어. 자, 여기서 샷건을 들고, 아, 오른쪽이 쏘는 거였네. 어? 야, 근데 총알이 없는데? 아, 아, 설마 한 발밖에 없었나? 아, 아, 눌러! 아, 아, 됐다! 씨! 아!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죽어, 이 새끼야! 이거지! 거지 같은 새끼. 나가자, 이제. 아, 진짜. 아, 뭐 함정 있는 거 아니야, 또? 그런 거 없겠지? 어! 야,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이렇게 끝이야? <laughs> 이게 엔딩이 여러 가지인가? 엔딩이 여러 가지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엔딩 이거밖에 없나봐요. 좀 섹시한 닭이 나오던데. 아무튼 걔한테 덮침을 당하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아프리카 칠자, 치지직 팔로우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게임에서 뵙죠. 바이.